안녕하세요. 네. 어, 백사십이 회 어, 희망 인터뷰. 오늘은 어, 지쿠퍼, 네, 지쿱의 리더이신 한우현 사장님을 모시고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어, 반갑고, 어, 저는 제 방송에 출연해주시는 분들에게 음, 제가 삼행시를 띄워드립니다.
예. 아, 예,
네, 이- 이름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한,
어, 한 길만
어, 우,
우직하게 가는 네, 현존하는 리더 한우현 사장님과 함께 네, 백사십이 회 희망 인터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현. 어, 멋져요. 예.
네, 감사합니다.
늘 이렇게 삼행시를 남한테 선물하셨는데, 오늘은 이제 역으로 이렇게 삼행시 하나 선물해 드릴까요?
네. 아, 또 저에게 이런 또 감동을.
예. <laughs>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맞아요. 지금까지 이렇게 하면서 이게 제가 주기만 했는데 반대로 저에게 또 그런 기쁨을.
예, 예.
네, 이,
이제는
성,
성, 성기한테도
기.
기적이 일어날 거야. 아, 괜찮았어요?
아, <laughs> 야, 예, 너무 좋았습니다.
예, 예, 예,
어, 한 번 더, 아, 정말 그 기운이 느껴집니다.
예. 아, 예, 예, 감사해요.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
예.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혹시나 본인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지쿱이라는 네트워크 마케팅을 열심히 하고 있는 어, 지쿱포 다이아몬드 한우현입니다. 네, 예.
아, 예, 한우현 사장님.
예, 불러주셔서 감사드려요.
네.
예.
어, 저는 뭐 용기 있는 분들을 저는 좋아하기 때문에 네, 너무 감사하고요.
네,
어, 신년 계획 있으신가요?
네, 신년 기획은 뭐 특별히 구체적이진 않지만 그냥 제가 하고 있는 지쿱 사업을 좀 더 열심히, 아주 소비자도 찾고 열심히 할 예정이고요.
네. 네네. 네네.
또 배우고 싶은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 사무실 앞에 이렇게 충북대 평생교육원이 있거든요.
네네. 예, 예.
거기 가서 틈틈이 많은 과목을 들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운동 좋아하기 때문에 뭐 작년에 못했던 이렇게 복싱도 더 열심히 하고 배구도 더 열심히 하고 뭐 이렇게 운동을 많이 할 예정입니다.
아, 예. 네. 아, 그러시군요.
네, 예.
어, 이렇게 무림의 고수 같다는 <laughs> 느낌이, 네.
아, 아, 예, 그렇지 않고.
꾸준하게 본인을 연마하고 그 내공을 쌓으시려고 하는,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바로 앞에 있는 충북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어, 공부와 그리고 몸으로 단련하시겠다라는, 네.
음, 음, 음.
어, 지금도 체격이 좋으시네요.
아유, 살을 좀 빼야 돼요. 예, 예, 운동해서 살을 빼야 돼요.
<laughs> 예. 그러시군요.
예,
네. 어, 사실 이 다단계 썩 좋은 이미지는 아니고요.
예.
어, 네, 네트워크. 근데 사실 다단계 네트워크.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게 같은 말인지 다른 말인지 이게 틀린 건지 어떤 의미인가요?
네, 구십오 년도 이전에는 사실 다단계가 불법이었기 때문에 아마 불법적인 거로부터 벗어나려고 네트워크 마케팅, 네트워크 마케팅 이렇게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구십오 년도 이후에는 다단계가 합법화가 됐기 때문에 사실은 다단계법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같은 말이에요.
네. 음, 같은 말이다.
다단계와 예, 네트워크 마케팅은. 네.
음, 같은 말이다.
예.
어, 사실 모든 것이 우리가 그 요리하는 칼도 어머님에 의하면 맛있는 정말이지 음식이 다 되지만 이게 강도의 손에 들리면 예, 사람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네. 맞, 음, 네.
그래서 어, 저는 모든 것을 그렇다고 봐요. 이 동전의 양면이 긍정적인 면의 뒤에는 또 부정적인 요소가 있고 또 부정적인 요소 뒤에는 또 긍정적인 또 요소가 있습니다.
예. 네. 네.
근데 이 다단계가 어, 한국 사회에 들어오면서 어, 많은 부정적인 게 있었지만 지금은 아이들 오 학년 사회 교과 과목에까지 실릴 정도로 이게 이제 어떤 보면 이제 양성화 됐다고 봐요.
네. 예.
그럼 이 긍정적인 요소가 있다라는 거죠.
네. 네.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먼저 이렇게 부정적인 요소를 보면 사실은 다단계가 부정적인 게 아니라 어, 불법 다단계가 부정적인 거예요.
음. 불법 다단계가.
그러니까 다단계를 흉내내서 불법으로 하는 거, 그리고 다단계식으로 이렇게 영업을 하는 거, 그런 게 이제 부정적인 요소고요. 또 정상적인 회사도 너무 이렇게 빠르게 성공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프로모션을 해버리면 뭐 정상적인 직장을 그만두고 하는 부정적인 요소도 있을 수 있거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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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걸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또 이제 긍정적인 요소라면 다단계는 어쨌든 일자리 창출에서도 도움이 되고요. 또 뭐 우리나라 회사가 글로벌로 나갔을 때 뭐 수출에도 기여하고 또 외화도 이렇게 가져올 수 있는 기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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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이 어떤 교육 사업이기 때문에 교육을 통해서 이렇게 국민의 문화적인 것도 올려줄 수 있고 긍정적인 요소가 더 많습니다.
음, 음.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도 어쨌든 경제활동의 한 분야이기 때문에 축구만 전부 운동을 한다면 비인기 종목은 어, 올림픽에 못 나가잖아요.
네. 네.
이것도 경제활동이기 때문에 누군가는 우리나라에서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전에 좀 많은 좀 부정적인 그리고 불법 다단계에 의한 폐해가 있었지만 지금은 어, 무엇보다도 일자리 창출 그리고 어, 반대로 우리의 회사가 우리나라 회사가 외국으로 나갔을 때는 달러를 벌어들이는 외화 획득 그리고 무엇보다는 이제는 그 경제적인 한 축을 담당하고 있다라는 그런 긍정적 요소가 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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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네.
네, 제가 좀 애꿎은 질문일 수가 있는데 만약에 따님이 어, 네트워커 다단계를 하시는 분을 <laughs> 사윗감으로 데려온 거예요.
네, 예, 예, 예. 네.
<laughs> 솔직하게.
예. 당황하는 질문, 당황스러운 질문이네.
네, 어떻게 흔쾌히 이 그 사업을 하시는 분으로서 네.
아, 글쎄요. 일단은 보면은 그 사람이 됨됨이가 일단 우선이겠죠.
어, 인성을 먼저 보겠다.
예. 두 번째는 그 회사가 다단계 회사에서도 튼튼한 회사인가, 망하지 않을 회사인가를 볼 거고, 세 번째는 현재 그 사람이 뭐 제가 네트워크를 하니까 핀이 높아서 안정적인 소득이 된다면 굳이 반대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네. 아, 예. 음, 음, 음. 네. 음. 아, 음, 예.
예, 예.
사장님처럼 어느 정도 다이아몬드에서 빵빵한 수입이 있으면 <laughs> 네.
예. 아, 뭐, 저는, 뭐, 저는 그렇진 않지만, 예, 예, 예.
아, 그러시군요.
예.
어, 근데 <laughs> 데려온 따님이 뭐 어느 정도의 직급자도 아니고 이제 막 시작한 사람이야.
음, 예.
초보자 햇병아리를 데려왔어.
아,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솔직하게 말하면 그 사람이 너무 괜찮다면 일단 우리 딸의 직업을 볼 것 같아요.
그것도 어떠실 거예요? 네. 네. 음, 음, 음.
우리 딸이 안정적인 직장이 있다면 어, 미래를 보고 어, 그것을 받아들이겠지만 딸조차도 직장이 없다면 둘이 너무 고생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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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문이 턴하겠네.
예, 그래서 지금 보면 그거는 제가 반대일 것 같아요. 예, 일단 예, 예, 뭐 솔직하게.
아, 되게 현실, 음, 참 너무 솔직하시고 현실적인 대답을 맥을 딱 짚어서 해주신 것 같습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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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어, 저 사실 이 지쿱이라는 회사를 이렇게 광고면에서 간혹 본 적은 있는데 정확히 어떤 회사이고 어떤 경쟁력을 갖고 있는지 회사인지는 모르겠어요.
네, 네.
한번 좀 회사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예, 제너럴 바이오라는 사회적 기업이 만든 네트워크 회사가 지쿱, 예, 예, 사회적 기업이 만든 네트워크 회사가 지쿱이에요.
아, 사회적 기업이요? 오, 음, 이 사회적 기업이라면은 약자라든지 어떤 그 소외받는 층을 위한 분들을 위한 게 사회적 기업인데 시작 자체가 그렇게 됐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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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지쿱이 시작이 그렇게 된 게 아니라 제너럴 바이오라는 제조사가 사회적 기업인데 그 회사가 만든 유통회사가 지쿱입니다.
네. 음, 네. 저를 보지 마시고, 예, 네.
아, 예, 예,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어, 지쿱은 그 일단은 가성비가 좋아요. 제품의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나고 그래서 이 사업을 하지 않아도 소비자가 그냥 사겠더라고요.
가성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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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만약에 저한테 물어보면 내가 지쿱 사업을 하지 않아도 지쿱의 물건을 쓸 것인가?
네,
근데 저는 쓴다고 봐요.
네, 네.
왜냐하면 굳이 다른 데보다 좋은 물건을 싸게 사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리고 제품의 다양성도 있고, 그리고 어떤 씨이오가 젊으시기 때문에 글로벌에 대한 또 애국심도 굉장히 높으시더라고요.
네,
좋은 일도 많이 하고, 그렇다면 글로벌의 경쟁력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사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지쿱이 가지고 있는 가장 장점은 가성비, 가성비라고 저는 봐요.
음, 가성비. 어, 절대 품질과 절대 가격을 가지고 있다는 그 가성비.
예, 예, 예.
네, 그럼 뭐 소비자가 선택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죠.
네, 네네.
아, 그러시군요. 어, 마지막 좀 이천십구 년 가슴 따뜻할 수 있는 좀 희망 메시지 주실까요?
예, 예. 글쎄, 뭐, 갑자기 그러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우리나라가 아직도 좋은 사람이 더 많은 나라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아, 그럼요.
그래서 그것을 믿고 내가 좋아지려고 노력해진다면 주위가 다 좋아질 것 같습니다.
절대 많죠. 네.
저도 올해는 더 긍정적으로 좋은 사람이 되려고 그냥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음, 음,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자.
음, 네.
그러면 사회는 더 따뜻해진다. 어, 정말 좋은 말씀입니다.
아, 예, 예,
네. 어, 저는 이제 제 후배 중에 한 분은 뭐 이제 그 어, 보험이라든지 다단계 하시는 분 자체를 아예 만나려조차 하지 않고 꺼리는 그런 후배님 한 분 계세요.
예. 예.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예,
그렇지만 제가 생각하는 거는 좀 오픈 마인드여야 된다고 봐요.
네,
그분들도 우리 사회의 한 구성원이고 나름 우리 사장님처럼 철학과 네, 업에 대한 그 자부심을 갖고 일을 하시기 때문에 네, 저는 어, 그런 그 고정관념을 가지신 분들이 있으면, 어, 저의 이 방송을 보고 깼으면 좀 좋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다 이 한 사회의 한 일원이기 때문에 서로가 좀 존중하고 존경하면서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새해, 이렇게 일요일 이렇게 저, 저의, 어, 바쁘심에 이렇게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예.
이천십구 년 그 원하시는 꼭 계획 성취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네.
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